아, 다 됩니다, 다 돼.
아버지를 막으려면 도시로 침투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로봇 정류장을 통과해야 해요.
엄청난 경기입니다, 여러분. 불꽃 튀는 승부가 되겠는데요. 아니, 이게 뭐죠? 지상 친구들이 자기도 모르게 투기장에 들어온 모양입니다. 앞좌석에 앉은 분들에게 드리는 당부의 말씀.
안 때려져?
튀기니 조심하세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laughs> 하필이면 뒤로 갔는데 폭탄이냐? <laughs> 아니, 때리냐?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느려진 느낌이지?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수사가
뺀 거 아니야?
이례적인 일이군요. 방문객들이 아직 있었습니다.
재밌어 수사.
내가 왔군요, 여러분. 통통격투 경기장에
<laughs> 매크로 진짜.
형님 매크로가 굉장히 편해요. 어서 오세요, 들어가세요는 하루에 한 10번 넘게 치는 것 같아요.
3, 1.
매크로 해야 돼.
바로 도시 입구에요.
오케이, 도와줘서 주셨고.
좀 더 가까이 가야
우와.
누님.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 서양 날개 없을 때 쓰면 쓰레기네.
그럼요.
콜기였으면 아마 가장 쓰레기인 캐릭이 진기가 아닐까 싶은데.
아니요, 그 화법.
좀 더 가까이 가야.
화법. 맞아. 화법도 그러네.
근데 부죽도 그래.
근데 부죽은 쿨기가 여러 개잖아요. 개 중에.
아니야, 그래봤자 다 합쳐야 돼. <laughs> 결국 세 개를 다 써야 진정한 딜이 나오니까.
화법은 발화 10초 이상 아니면은 10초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니까요.
어?
Good.
아, 부족 썼는데.
오이 뭐야 이거.
폭탄 터졌다.
와, 잡았어요.
이슬렌 전부 줘 빨리.
바빠요 저.
이거 뭐가 바빠? 뭐가 바빠 고탱이 여기서. 그렇지. 잘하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다 까셨죠? 누님 하나도 안 까졌는데요?
내가 뭘 까죠?
뭐 하는 건지 모르는데.
아니,
망치질 다 없어. 까진 거 같다.
잘못 봤어요.
못 것 같은데.
네, 잘못 봤어요. 까졌어.
오!
알려드림. 아! 나 이거 나한테 다 쓰고 있었네.
제가 신축 썼어요.
아니 스킬을 <laughs> 어쩐지.
형님 지축도 안 드셨어.
그래도 자일이 1등은 아니시네. 아, 집중.
네. 네, 지축.
아, 내가 왕축이 없어서 약했구나.
왕축 그냥 한 방이에요.
이제 개세지.
<laughs>
설마.
이제 개세지, 왕축.
아, 저기 탈 수 있었는데 아깝다. 제가 칠게요, 형님.
넵. 아, 자꾸 나 왜 떨어지냐?
진기 폭탄치기 짜증나니까.
나
아니, 그래도 연습해야 돼. 이게 우리 쪽에서는 통용이 돼도 글로벌 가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글로벌 안 받아주니까 상관없지 않나요?
어, 맞네? <laughs> 진짜 글로벌 졸라 까이. 아, 왜 안 받아주는지 모르겠어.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글로벌은 받아주는 걸로 가는 게 최고 마음 편해요.
대상이 없습니다.
어, 쓰레기 같은 것도 지들도 못하면서. 지들도 천도 안 되는 것들이 꼭 사람 가리고.
지들이 안 되니까 가려야죠.
한 번은 되는데 두 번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안 아파서 될걸요?
그래도 저 뒤에 한 번만.
이 개가 문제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얘 나본다.
수아가 마나만 태우면 살리만.
그거야 들었지?
왜요?
마나를 태워.
마나가 없어요.
아니, 수사.
들어가시나요?
마나가 왜?
뭐라고? 잘 안 들렸어.
수사가 마나를 태우면 순간적으로 힐이 된다고요. 그 얘기였어요.
아, 안 태워도 돼요?
데모 한번 해드릴게요. 데모. 안 되신 분도 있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데모. 영절.
오, 나 죽어.
우와.
너무 멀리 있습니다.
너무 빨리 때렸어.
사정거리에서
어디가?
날개야 터져라.
벗어났습니다.
황파에 터져라가 아니고요.
그래도 날개가 더 재밌잖아. 더 멋있어. 이뻐.
그 날개 문양도 있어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그래?
나비 날개. 제거 기사가 하는 거.
아, 그거 별로야.
보기가 하는 거, 보기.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그 저기 뭐야. 아, 이름
파리처럼.
예.
까먹었지. 예.
여기서 열린다.
어차피 잡아야 되니까요.
탱이 알아서 강화를 먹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쟤 진짜 이놈의 황파는 눈치 없이 졸라 터지죠, 애들.
<laughs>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바닥 진짜 개 위험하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안 죽을걸요, 여기는?
와, 야, 5강이면 아파.
나이스 촉수 2개.
오예, 아프네요.
음.
미친듯이 아프네요.
아무리 저 급해도 폭탄을
너무 멀리 있습니다.
심판을 박는 건 아니겠지? 폭탄에?
상관없지 않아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심판이 디버프가, 아, 저거, 뭐야. 증가 버프 있잖아, 공격력 증가.
네.
아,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심판도 한 방에 터지긴 하는데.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때리는데. 그래서 딜이 안 나오긴 하지만.
어?
빨리 인나세요, 형님.
기다리지.
<laughs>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니 그냥 힐 해드리면 되지.
어이구.
인나버리셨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희한하게 바닥 피했다고 생각.
탐을 하겠습니다.
탐할 시간 없는데?
아니요, 아직 딜러 한 명.
어제.
없어요, 없어요. 천천히, 천천히. 릴렉스, 릴렉스.
야, 아무리 내가 주최하는 거지만 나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니냐?
<laughs> 뭐 시작해 버렸는데?
그냥 시작해버리는데?
정신 나간 템 무서워? <laughs>
왜 안 오신 거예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왜 아직 안 왔어?
죽었었잖아, 이 파티 그레이드
아, 진짜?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좀 봐.
누님 이거 좀 붙여주셔야 돼. 붙여야 돼. 붙여야 돼.
어, 무적 없다. 얘, 나 어떡하냐. 어이씨.
또 죽겠는데?
어, 살았다.
폭탄.
폭탄 터져요. 어, 못 나가겠다.
대상이 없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하나 어디 있어? 아, 내 창공 날라가겠다. 왜 이것 때문에 사실 진기지 되게 안 좋은 것 같아.
뭐가요?
요거 때문에 성고가 끊기잖아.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아, 그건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진기한테 딜하기가 안 좋은 것 같다고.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컨테이너 어디 있어? 새거?
여기 뒤에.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죄송해요. 힐 많이 먹어서.
나이스, 나이스.
아, 여기 더 가고 싶은데 못 가네. 막혀서. 어떻게 이렇게 주차를 잘했대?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안 되겠네.
무적은 위대했다.
그거 제일 좋은 것 같아.
잡으시나요? 아, 못 잡으셨다.
나이스 나이스.
아직 쪼렙이라.
시끄러하겠는데?
그 정도예요?
해야죠.
제가 두 번이나 죽었는데?
<laughs>
그럼 뭐야 나.
와, 셰포.
너무 아파.
개멋있다. 아프다고?
불 맞았어요.
네, 불은 아프죠.
어?
어. <laughs> 어떻게 그쪽으로 꼬꾸라진대요.
기창, 기창님.
<laughs> 진짜.
기다리세요. 제가
기창.
진짜.
어디 계시지 근데?
여기 가운데요.
여기서 점프 뛰고 있습니다, 기창님. 오시면. 아니, 오시면 돼요. 예.
아, 거기 사이로 빠지셨구나.
예. 아, 어떻게 이런 데 빠지지, 진짜.
야, 그것도 능력이시네. 잠깐만요. 여기서
경고. 비기계 생명체 과다 감지.
어?
경고.
감사합니다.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사제가,
덩치가 너무 타오려나.
사제 멋있다.
진짜 욕하시던 분 어디 가셨지?
언제야, 누가.
흰 것. 맨날 얘기하는 게 흰 것이잖아, 흰 것.
잘못 들었, 잘못 들었습니다. 아니, 모코한테는 쓰레기 같은 사제라 그랬어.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무섭다.
역시 날개 핀 딜은 못 따라가겠어요.
공격할 수 없습니다.
날개 피면 되게 재밌어. 근데 날개 없으면.
폈다가 경화 때문에 뺏기면 죽잖아요.
노.
응.
뺏어서.
지금도 천공 3번 갈겼더니 어글이 다 날 보네.
완전 순간 광딜이라 이게
폭탄도 안 보여, 천공 뜨면.
안 보여야 맞아요.
아, 나 되게 세다. 그래도.
대상이 없습니다.
계속 터져라. 아직도 10초나 남았네. 환영 계속.
와, 딱 그 10중하고 1초 남았을 때 한 번 터지면 정말 기분 너무 좋아요.
어,
안 터지면 짜증나고.
다 끝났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뭐야, 죽었네?
날개가 기본으로 있으면 좋겠어.
<laughs> 그거.
<laughs> 너무 사기 아닐까요?
아니, 문양, 그냥 모양만.
아,
예, 버프 없이. 룩으로, 예.
아, 룩변으로요?
뛸게요 그냥.
예.
아, 좋네.
세포. 181%네.
셰프, 난 3%인데?
에?
내가 더 빠름.
형님 제일 뒤에 있는데요?
치가 빠르다고.
너무 멀리 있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바닥 조심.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뭐 맞았나? 어? 셌다. 아, 내일 출근하기 싫다.
벌써요? <laughs> 너무 빠르지 않나요? 내일하고 모레만 가면 되잖아요.
아, 그게 너무 싫. 모코야, 모코야. 미안한데 어그 좀 잡아주면 안 돼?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뭐야, 어딨어?
너무 멀리 있습니다.
폭탄 제거 잘 보고 있어.
가까이 가야 합니다.
맞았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따, 얘네 폭탄 엄청 많이 생기네.
그러게. 어, 뒤 되게 잘했다. 마코온이 먼저 죽었다고?
멀리 있습니다.
누구지? 왜 이렇게 딜한 사람이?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어, 나도, 난
폭탄 치느라 바빴어요.
천폭만 쳤는데, 나.
나 마커만 쳤는데?
멀리 있습니다.
오, 역시.
예.
깜님.
형님 왜 이렇게 작아졌어요?
냄드부터 잡을게요.
네.
어?
네.
어?
탑 안 해도 돼요?
고고고. 아, 탐.
여기는 탐. 감사, 감사.
탱커의 문소형이 다 돼있네.
정원에 온 걸 환영한다, 침입자들아.
블러드?
제가 듣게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어? 뭐지?
에?
바람인 것 같아 아마.
너무 멀리
바닥을 밟았네.
파란색 바닥.
화염포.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 변신.
어깨 다 맞았어.
뭐야, 맞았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화염포요.
똑같아요.
오호, 나 죽어.
다음부터 징계하는 사람한테 폭 치지 마라 그래야겠지.
에?
폭 치지 말라고 해야겠지.
치지 마시라니까요, 형님? <laughs>
진짜 폭 치기 더럽게 힘드네.
더러워요, 진짜. 성고 때려야 돼요.
음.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화염포.
죽일 거야?
반대 방향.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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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턴.
탑이야, 탑.
네네네네. 절로 가 있으래.
저기, 저기 탑, 저기 탑 들어가서 저기, 저기.
<laughs> 뭐라는 거야.
일단 들어가야죠. <laughs>
<laughs> 말로 해. <laughs> 죽이 죽이 해줘.
밑으로 내려가라고요?
뭐 여기 이미 들어왔는데?
반대쪽에서 타셨나 보다.
어,
뭐예요?
왜 안 와?
아니,
너무 탱이 일찍 들어갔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망한 것 같은데요?
어떻게 된 거예요?
탱이 너무 일찍 들어가갖고 딜러들이 오다가 죽어.
아니, 아니. 반대쪽으로 아마 들어가신 것 같은데?
멀리 있습니다.
아, 같은 데로 안 들어갔었구나.
네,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나갈 수가 없네?
조기조기가 저 반대쪽으로 들어가라는 거 아니었어?
나도 그렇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좀 더 가까이
알아들었어.
여기 바깥으로 나가라는 거였어요.
가야 합니다.
범위 있는 대로.
아, 나도 반대쪽으로 들어가라는 건 줄 알고.
반대쪽으로 먼저 들어가고 그쪽으로 가라는 얘기인 줄 알았어.
다 잡았죠?
어, 잡았어.
음,
공격할 수 없는 대상입니다.
금방 잡네?
얘가 아무것도 안 먹어서.
이슬람 황파 겁내 터졌는데요? <laughs>
확실히 이게 12단 하기에는 딜들이 다들 세서.
다는 빼주시죠. 하나는 아니거든요.
<laughs> 아, 눈님도 야냥하면은 충분히 따라올 수 있다니까요.
왜 자기도 세.
아, 싫어요, 아니야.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느려졌다.
대상이 없습니다.
저는 뭐지? 죽음 때부터 야냥 아니면 못하겠던데.
냥냥만큼 쉬운 게 없지 뭐 사실.
경량만큼 쉬운 게 없지 않아?
쉬우니까요.
응? 경량은 캐스팅이잖아.
경량이 훨씬 어려워요, 누님.
그래?
공격할 수 없습니다.
예.
아니야, 그렇게 안 어려워. 법사나 경량이랑 똑같아. 딜 안 나오고 딜 못하고.
저 탈것을 이용하면 메카곤의 탑으로 갈 수 있어요.
아니에요, 법사도 <laughs>
그거는 <laughs> 개인적인 거야. 네가 아무것도 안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
연구도 안 하고 공부도 안 하고.
야냥은 공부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트렌드만 따라가면 돼요.
당신은 이제 내 아버지가 아니라
아,
그게 공부지 뭐.
작동을 멈춰야 할 고장난 기계일 뿐이야.
파스라도 붙이고 자야 되나?
아직 수업? 에헤이, 어렵네.
어허이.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왜 나 때리는 느낌이지?
멈춰있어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왜 나 때려?
<laughs> 탱한테 물어봐.
사이버 가쪽 위에 하나?
저 하나 와요, 이렇게 하면.
어? 굳이?
아, 이게 다 위에 있어가지고.
애들 다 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어, 내 날개 어디 갔, 어, 펴졌다.
그건 없었던 건 아니에요? <laughs> 펴졌다 나온 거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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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분명 시작할 때 썼는데 다 날려먹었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니, 보호막을 때리지 말라고.
<laughs> 누가 때린 거야?
누가 때렸어?
몰라, 누가 열심히 피를 깔았던데? 폭탄 치듯이?
어쩔 수 없습니다.
탑하고 가죠.
악사의 모든 딜은 거의 광딜이기 때문에.
어, 순식간에 녹았어. <laughs> 금방 열어.
들어가지
누가 들어갔는데?
누구야? 들어간.
진기님이
어, 진기님이 제일 먼저 들어가셨어요.
형님 그거, 이거 죽었다.
와,
왜 죽었지?
자축 쓰시면 돼요.
아,
깨야겠는데 우리?
죽은 탱한테 줘야지. 건방친 듯 자축 줬더니 뛰어오면 되지.
응? 아, 북이구나, 저 자리.
아파! 갈 뻔했다. 탱아, 옥을 꽉 잡았지?
예. 창출도 걸어놨어요.
그거는 어글이 아니야.
아프겠다.
으이야! 살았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꼭 선고 박을 때만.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빵, 빵.
가시죠. 어?
나야.
왜 안 움직여요?
누가?
예, 예. 원래 안
너무 멀리 있습니다.
걔, 원래 저거 할 때는 아니고. 테스팅 중이잖아. 아, 뭐야, 이거.
움직이네.
뭔가 좀 이상하긴 하네.
네, 뭔가 좀 많이 이상해요.
이제는 움직이겠지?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멀리 있어, 그냥.
좀 더
누구야?
나다.
가까이 가야 합니다.
응.
왜 안 움직이냐고 다가가니까 그렇지.
조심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나였지?
대상이 없습니다.
나 오른쪽.
별로 남았네.
너 완전 시크하네.
네.
뭐야, 뭐야. 아, 아니네. 우히! 우히!
아, 아, 몇 개를 날린 거냐, 버블을.
자석 나옵니다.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아, 바닥 생겨서요? <laughs>
나 떨어져 죽으라는 거냐? 어우, 씨.
튼튼하시네.
나 튼튼해요.
네.
15단도 갈만할걸요?
저기 님?
접니다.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승리의 신주.
네. <laughs>
대상을 더 정해야 합니다.
CS 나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개구려.
여기에 주차했다.
반지 주나? 안 주네.
아무것도 안 주네?
그러니까요. 아무것도 안
고맙습니다, 영웅들이여.
혹시 이걸 필요하신 분?
백성 모두가 함께하진 않았다는 기억해 주세요.
어, 뭐 먹었네?
눈이 같은.
재건에 집중해야겠군요.
다 다르네.
혹시라도 제 도움이 필요한 일이 있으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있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고생
수고하.